네, 스테이씨여서 S자를 지금 표현한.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생애 첫 스테이씨 포토타임입니다. 네. 자, 우리 포즈를 좀 바꿔볼까요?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멤버가 각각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윤입니다. 저는 팀 내 서브 보, 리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네. 스테이씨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다양한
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시은입니다. 팀 내에서 메인 보컬 맡고 있습니다.
포즈 좀 부탁드릴까요? 네. 먼저 오른쪽을 보고 어, 아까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제이입니다. 팀 내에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자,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세은입니다. 팀 내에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이제 왼쪽을 봐주시죠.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수민입니다. 팀에서 서브 보컬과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네. 각기 다른 매력의 소유자들이죠. 스테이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아이사입니다. 저는 스테이씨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스테이씨에서 S자를 지금 표현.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생애 첫 스테이씨 포토타임입니다. 네. 자, 우리 포즈를 좀 바꿔볼까요? 정면을 봐주시고요.